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쉽지 않네요. 오늘 7대 차량이 오버랜딩 아주 쉽고 편안한 코스로 해서 오버랜딩을 하고 강가에서 1박을 하는 SUV도 갈 수 있는 그런 쉬운 코스를 선택을 했는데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입구부터 막았습니다. 그래서 7대 차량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차를 돌려서 저희들 가고 있고요. 그리고 욕심 같아서는 샛길로 해서 조금 차를 긁더라도 갔으면 좋겠는데, 저희들 차들 평균 연령이 1, 2년도 안 된 차들이라서 옆에 가시밭을 긁으면서 또 가기에는 또 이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그냥 차를 돌려서 최대한 편안한 길로, 오늘 목적에 맞도록 최대한 편안한 길로 가기 위해서 지금 차를 돌렸고요. 7대의 차량이 오버랜딩 코스를 타기 위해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 너무 좋고요. 여기 오늘 최고 기온이 32도랍니다. 그래서 창문을 열면 약간 더운 느낌은 있는데 최저 기온은 12도라고 하니까 캠프장에서 잠자기에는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들 이동하고 있습니다. 풍경이 너무 예술입니다. 지난번 저희들이 튜론 게이트에서 힐 엔드까지 가는 그 코스도 너무 예뻤지만은 딱 그런 느낌의 코스들입니다. 그런 코스들을 달리고 있고요. 화면에는 잘 안 잡히는데 곳곳에 호주산 앵구스 소들이 있습니다. 소들이 이렇게 방목을 해서 키우는데요. 저희들이 여기를 지나가긴 하지만 여기는 개인 사유지입니다. 일반 개인의 땅을 저희들이 지나가고 있고요. 지나가다 보니까 게이트 같은 게 닫혀 있다 그러면 꼭 통과한 다음에 다시 닫아야 되고요. 지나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게이트에 private property라든지 no entry라고 써놓은 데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안 되고, 또 하나는 보기에는 너무 아름답지만은 그냥 아무데나 캠핑하는 거 절대 안 되고요. 캠핑뿐만이 아니라 차 도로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도로를 사용할 수는 있는데요.
차 도로를 벗어나서 캠핑을 한다든지 아니면 피크닉을 짧게 피크닉 한다라는 것조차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로 오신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너무나 아름다운 경치를 저희들이 뒤로 하고 저희들은 소팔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오늘 약간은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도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숲속을 달리는 그런 게 있었었는데 한 2시간 코스가 있는데요. 그게 그냥 길이 다 막히는 바람에 뭐 전혀 하질 못하고 이렇게 아름답지만 잔잔한 이런 코스를 달리고 있습니다. 대단한 신공을 제가 발휘를 했습니다. 드론을 날리면서 차도 운전하면서 동시에 두 개를 제가 운전을 하면서, 저희 아들이 있으면 또 아들이 제대로 멋있게 찍어주는데요. 아들이 없다 보니까 제가 차도 운전하면서 드론도 조정을 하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약간 정신은 없긴 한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험한 길이 아니다 보니까 적당히 가면서 드론도 조정할 수 있는, 그리고 이게 저희들이 보는 시각이랑 시선이랑 드론에서 보는 각도가 다르다 보니까 드론샷이 예술입니다. 그래서 위험하다 하면 또 안 하겠지만은 충분히 이 정도는 가능하다 해서 제가 드론이랑 운전을 같이 병행하고 있다. 참고로 여기는 길이 너무 좋습니다. 4wheel drive 넣을 필요 단 1도 없고요. 물론 타이어 바람도 전혀 빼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길에 굳이 타이어 바람을 빼면 부드럽지, 그죠? 되게 부드럽게 가는데 타이어 바람을 빼지 않고서도 갈 수 있는 그런 길이라서 약간은 덜컹거리지만은 뭐 충분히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승차감이라서 별 문제 없이 타이어 압력을 빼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들은 이동을 하고 있고요. 점심시간이 다 돼갑니다. 점심시간이 다 돼가지만은 현재 이 지역은 사유지라서 저희들이 이 주위에서 식사를 하면 안 돼서 조금만 더 가면 정부 소유의 땅이 나오니까 거기에 가다가 좋은 데서 그늘에서 잠시 쉬었다가 점심 식사를 하는 그런 코스를 저희들 타기 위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떠들면서 운전하면서 드론 조정하면서 말이 되나 싶습니다. 그죠? 하지만 말이 되고요. 열심히 최상의 영상 퀄리티를 위해서 오늘도 나름 열심히 한다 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라면서 열심히 지금 찍으면서 풍경도 감상하면서 드론이 놓친 데는 없는지 저희들이 가고 있는 모습을 잘 지금 찍어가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네요, 이거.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는 거 다시 한번 새기면서 저희들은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7대 차량 여기에서 식사를 하기 위해서 7대 차량 여기 이제 국립공원 입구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여기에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점심 식사를 맛있게 하고 저희들은 Mountain Horrible Road를 타고 내리막길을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와 같은 그런 뻥 뚫린 느낌의 그런 느낌은 없고요. 그냥 산, 그냥 산입니다. 일반 산이고요. 산을 가로질러서 저희들이 내리막으로 해서 가로질러서 저희들이 소팔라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길이 너무 잔잔해서 딱 소풍 느낌, 소풍의 느낌으로 가고 있고요. 아쉽게도 먼지가 조금 날립니다. 그래서 뒷차들은 조금 고생스러운데 하여간 아름다운 경치를 끼고 소풍 느낌의 드라이브, 뭐 이게 뭐 어떻게 보면 overlanding이죠. 솔직히 overlanding의 느낌으로 저희들이 험로라고는 단 1도 없는 부드러운 길을 타고 저희들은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버랜딩 코스지만 코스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평평한 넓은 길도 있고 이렇게 좁지만 내리막, 오르막, 꼬불꼬불한 길도 있고 해서 뭐 전혀 심심하지 않은 그런 코스를 저희들은 달리고 있습니다. 약간 떨리긴 하는데요. 뭐 전혀 이 정도는 괜찮다 할 정도로 일반 이 정도 코스를 일반 승용차라고 해도 전혀 와서 승용차들조차도 아무 문제 없을 정도의 그런 코스를 저희들은 달리고 있는데요. 길이 전혀 심심하지 않아서 이동하는 맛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코스 같습니다. 자, 저희들은 전방 물 있는 데서 왼쪽입니다. 물로 안 갑니다.
왼쪽으로 카피.
야, 비가 온 지가 오래돼서 그런지 뭐 강이 볼품이 없네요.
이번 주에 비 많이 왔었는데 여기는 안 왔었나 봐요.
그러니까요. 여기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네 보니까.
시드니는 두세 번은 더 온 것 같은데 최근에.
그러니까요. 여기는 뭐 그냥 진짜 물이 없네. 우리 언제입니까? 지난달이죠. 그때 왔을 때보다도 훨씬 물이 없는 거 보이 뭐 비가 아예 안 왔나 보네.
그러게요. 그때 구독자 모임 했을 때 그때 말이죠.
그러니까요.
아, 여기 경치 진짜 좋네요, 여기.
그러니까요. 물만 좀 있으면 도강도 하고, 예를 들어 아까 거기에도 물 많으면 일부러 도강 한번 하고 유턴하면 되는데 물이 없네 아직에도.
강가에서 캠핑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름에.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사유지라서 캠핑하면 안 돼요. 전방에 소 있습니다. 서행할게요.
예, 전방에 소 카피.
보통 양은 많이 보는데 이렇게 소가 또 있는 거는 또 아주 생소합니다. 이렇게 애들이 길에 안 나와 있는데 길거리에 소가 있어서 저희들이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호주에 사용되는 맥도날드에 사용되는 그 앵구스, 예, 그 소가 지금 여기 뛰어다니는 얘들이 바로 그 소고기 되겠습니다. 영상으로 느껴지나 모르겠다. 사이즈 크고요. 새끼들. 어이구. 근데 살은 전혀 쪄있지 않는 뭐 그런 모습입니다. 소를 이래 또 풀어놓은 거는 오랜만에 보는 그런 경치 같습니다. 자, 저희들 목적지 다 와갑니다. 여기 저희들 목적지 가는 마지막 도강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저희들은 1박을 합니다.
아, 좋네요.
발 담그고 있어도 되고. 우리 1박 하실 분들은 여기다가 텐트 치고, 아닐 분들은 여기 좀 물에 발 담그고 있다가 가시면 되지.
여기 불 피우면 되네. 요 차가 빠져야지 여기다 텐트를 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좀 이따가 뭐 벌써 가.
저희 갈게요, 그러면.
그게 뭡니까? 렌트마다 뭡니까? 왜냐면 말고 그 호수라는 게 그래서 한 20cm 넘어 보이는데?
It's much bigger.
조용하다.
돌 들었어?
사이드 뭐 버려? 뭐냐? 야, 이건 집을 아예 그냥. 우리가 맨날 지나만 갔지만은 여기 오른쪽에 펍에서 이제 여기 이제 옛날 분위기죠, 완전. 이게 그러잖아. 시드니에서 2시간 거리인데 완전 딴 세상이야. 이게 이런 이게 나름 뭐라 그러죠? Hidden something. 저희들 소팔라라는 동네를 왔고요. 분위기 죽입니다. 시드니에서 한 2시간 반, 2시간 반 욕심내면 3시간 거리인데 이런 완전 시골 어디 아웃백에나 갔을 때 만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시골을 여기에서 맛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제가 한 번은 와보고 싶었고요. 제 옛날 영상 보면 단체로 와서 여기서 맥주 마시고 한 게 있는데 그게 너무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가볍게 오버랜딩을 하고 여기 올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스케줄을 잡았어요. 여기에서 같이 가볍게 맥주도 한잔하고 그때 그런 느낌을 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나름 괜찮네요, 진짜.
응?
나름 그래서
그쵸, 나름 맛이 있지, 이런 맛이.
인원이 별로 없고 이러니까 또.
다 그죠?
아, 들어가시게요?
가만히 있어봐, 그냥 가면 안 되지.
우리 그 신혼 와이프 기다리는데.